집에 가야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래? 이거 어쩌라는 거지? 아, 빡쳐. 아, <laughs> 참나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유튜브 각이 나온다고? 참나. 아, 이거는 말을 돼. 이거는 되는데. 와, 진짜 빡친다, 진짜. 아, 강제 지하철 타고 가야 되네. 아, 진짜. 내일은 이거 센서 고치러 가야 되는 거잖아, 이거. <coughs> 센서 고치러 가지. 당황스럽다. <laughs> 평촌에서 타서 금정 갔다가 1시간 정도 걸려? 또, 요거 맞지? 또 이렇게 지하철을 타게 되다니.
도착역을 선택해 주십시오. 발매를 시작하겠습니다.
빡쳐. 며칠 영상 안 찍었다고 영상 찍으라고 지금 이러는 거야? 여기서 1호선으로 가산 디지털 단지역까지 가고, 가산 디지털 단지 여기서 이제 7호선 타고 가면 되지.
보증금을 환급받으세요.
이제 지하철 다 타고 내려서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이런 일이 생기다니. 완전 시트콤이네, 시트콤. 지하철에서 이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켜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이 쳐다보는 게 좀 그렇더라고. 내일은 오전에 르노 삼성 자동차 서비스 센터에 가서 일단 한번 문의해보고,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서비스 센터에서 키 수리를 맡기면 사설업체보다 2배 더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한번 문의해보고 웬만큼 비싼 게 아니면 정식 서비스를 받는 게 낫죠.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정확하게 4월 달에 개설을 해놨는데 3주 전 유튜브를 시작한 지 3주가 됐고, 여기저기 제가 제 영상 링크를 막 퍼다 날르고 하다 보니 운이 좋게도 구독들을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 SM5예요.
네.
스마트 키가 꽂으면 센서 인식이 안 돼서 시동이 안 걸린다고 하거든요.
네. 음.
그러면 그 키를 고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들어요?
고치는 건 안 되고요. 이거는 키 같은 건 교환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그게 키가 지금 반도체 문제 때문에 그 주문이 안 되실 수도 있고 돼도 조금 오래 걸릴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그렇게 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holy shit. Oh my gosh. Oh my gosh. What do you mean? 아이고, 이 두리안 끼어들기를 하니까 이게 사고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지금은 이제 쉬는 시간입니다. 쉬는 시간에 지금 바이크를 타고 어딜 가느냐? 저번에 한번 방문했던 카페 커스. 커스가 회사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이왕 마시는 커피 라이더 카페를 가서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와보는 거라고 또 익숙하구만. 허, 허, 허. 영업시간 변경 2시.
와, 여기.
어디 앉으실 거예요? 사람 안 할 것 같아. 사람들이 많이 오는 데는 이유가 있네요.
오늘은 2층으로 올라가서 커피를 마셨는데, 2층의 분위기가 좋아요. 테라스 같은 공간도 있었고.
우와, 우와. 물 주신 것 같은데요? 우와. 이게 또 충전 안 될 것 같은데. 와, 차는 이렇게, 와, 여기 괜찮다, 여기. 나.
세차를 무슨 5,000원에 세차를 했어. 여기가 회사 근처에 있는 곳인데, 우리 집 앞에 있는 거는 그래도 그 미트질 할 수 있는 그게 있었는데 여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laughs> 폼건을 한번 쏘고 그냥 바로 바로 물로 그냥 바로 쉐키로 붐 해버리고 이제 출발하는데, 야, 근데 그 옆에서 이게 물이 그냥 와, 그 폭포수처럼 이렇게 옆에서 물이 싹싹. 이거 광택을 한번 내야 되겠어. 세차를 했는데도 뭐 깔끔하지가 않아. 광택 한번 쫙 조져주고, 그러면 될 것 같아. 회사 앞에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네. 세차장도 있고 라이더 카페도 있고, 있을 거 다 있어. 이제 이거 수리를 전문적으로 하는 곳만 찾으면 될 것 같아.
구독자분께서 요거 되게 거슬린다고 그래가지고 벌써 여기가 원래 이거 내가 가지고 왔을 때 이랬던 것 같아. 이거 끼고 하셨으니까 그 전주가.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구독자 1000명이 찍혔을 때 구독 정보를 공개로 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를 해볼까 하는데, 한 구독자 한 800, 900명쯤일 때 그 이벤트를 진행을 하면 이벤트를 통해서 나머지 200분 정도가 방문을 해주시고 그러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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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